8월 14일 목요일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일기 본문은 요한계시록 14장입니다. 본문을 다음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1절 이하 5절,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14만 4천인의 승리에 대한 기록. 둘째는 6절 이하 20절, 여섯 다른 천사에 의해 전개된 이야기. 12장에서 14장에서의 교회 역할은 어린 양의 군대로서 악의 세력과 전쟁을 벌이는 이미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먼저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14만 4천인의 승리에 대하여 기록합니다. 1절 보시면 또 내가 보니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이들은 하늘의 시온산의 어린 양과 함께 서 있습니다. 이 단락은 12장의 용과 13장의 두 짐승의 등장으로 발생한 위협으로부터 어떻게 교회가 승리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저들이 부르는 새 노래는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14만 4천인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다고 합니다. 3절 보시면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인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들의 영적 정결함에 대하여 묘사합니다. 4절입니다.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결혼하지 아니한 독신이라는 의미가 아니라면 상징적인 표현으로서 세상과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한 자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큰 음녀로 상징된 바벨론이 음행을 강요할 때에 인내로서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들입니다. 또한 이들의 신앙의 순전함과 영적 소속이 그려져 있습니다. 4절 하반절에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앞서 1절에서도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고 하여 영적 소속을 명시하였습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 이어 여섯 다른 천사에 의하여 이야기가 전개되는데, 먼저 세 다른 천사는 미래적 종말에 대하여 말합니다. 6절 이하 13절이죠. 첫째 다른 천사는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공중을 날고 있습니다. 비록 땅에 거하지만 이들은 짐승에 의한 착취와 미혹의 대상이 아니라 복음 전도의 대상입니다. 둘째 다른 천사는 바벨론의 멸망을 선언합니다. 악의 총체가 멸망당할 것을 말합니다. 셋째 다른 천사는 영적 음행자들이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음으로 또 다른 세 천사가 곡식 추수와 포도 추수에 대하여 말합니다. 14절 이하 20절이죠. 곡식 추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으는 종말론적인 사건으로서 심판의 시간에 추수도 함께 이루어집니다. 포도 추수는 심판을 가리키는데 온 세상의 왕들과 연관된다는 것을 1600이라는 상징수로 말합니다. 1600은 세상의 수인 4의 제곱과 완전수인 10의 제곱이 서로 곱하는 것으로서 온 세상의 왕들을 상징하였습니다. 20절 보시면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굴레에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이런 말씀을 읽는 우리로서는 특별히 본문에 기록된 성도의 별칭에 마음이 갑니다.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 어린 양과 시온산에 함께 서 있는 성도들에 대한 묘사에서 주어진 일생의 기회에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할 것인지를 배우게 됩니다. 이 아침에도 말씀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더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